하버대 경제학과 소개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너무 초라해지지 않나요?
경제는 균형, 균형, 균형!
그냥, 그냥, 그냥!
안녕하세요. 저는 경제학과 이공학번 전윤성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경제학과 이공학번 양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도 경제학과 이공학번 박주호입니다.
경제학과는 경제를 배우는 학과죠. 네.
경제학과란 인간의 물질적 욕구를 충족시키기 위해 희소된 자원을 어떻게 효율적으로 배분하는지 연구하는 학과입니다.
요, 근데 이렇게 말씀하시면 제가 너무, 제가 너무 초라해지지 않나요?
공부 좀 열심히 하시지.
이거는 제가 아까 좀 부끄러웠던 상황을 모면하기 위해서 <laughs> 답변을 해보자면 경제학과에서는 생각보다 주식 투자하는 법 아니면 돈을 많이 버는 법 이런 거에 대해서 배우지는 않고요. 그냥 어떻게 해서 이런 경제적 현상이 일어났는지에 대해 뭐 그래프나 아니면 공식 등을 활용해서 이론적인 부분을 되게 많이 배웁니다. 네, 그죠?
케인즈나 고전학파 같은 거 맞나요?
네, 맞아요.
어, 이건 제가 확실히 답을 해드릴 수가 있는데요. 경제학과는 숫자나 그래프를 많이 사용해서 수- 수학을 많이 하는 것처럼 보일 수 있는데 거의 더하기 빼기 위주다 보니까 어, 편한 숫자 놀이라고 생각해 주시고 접근하시면 어느 누구라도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네, 그렇죠. 수학을 아예 못한다 이러면 조금 어렵겠지만 사실 그 수학을 배울 수 있는 과목도 개설되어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본인이 기본기가 부족하다 하면 그런 수업을 수강하고 다른 이론을 알려주는 수업을 수강했을 때 더 많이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본인은 수학을 잘하시나요?
저는 사실 제 친구가 했던 말이 수학은 문과라서 잘할 수 있는 것이다라는 말을 하더라고요. 못하진 않았습니다. 네.
오,
제가 생각했을 때는 한 오 대 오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맞아요?
한 육 대 사?
대사?
육 대 사?
그렇기도 하고 저희 과 학생들이 많다 보니까 이거 다 확인하기는 좀 어려운 것 같은 느낌이 있어요.
음, 근데 보통 경제학과는 학년별로 대부분 구십 명 정도까지는 있는 것 같고, 한 말씀하신 대로 오 대 오, 육 대 사 거의 남녀 성비가 비슷한 걸로 알고 있어요, 저도.
네, 맞아요. 아, 그럴 거예요.
네.
어, 아무래도 저희 경제학과가 다른 학과보다 학생 수가 많다 보니까 그렇고 유학생 수도 좀 다른 학과보다 많은 편이거든요. 그래서 아마 그런 편견이나 시선들이 저희 경제학과에게 있지 않나. 아무래도 사람이 많고 유학생도 많다 보면 다 같이 뭔가 뭉쳐서 하기에는 좀 제약이 있는 것 같아요.
네, 뭐 말씀하신 대로 다 같이 뭉쳐서 하기엔 제약이 있어서 어느 정도 친한 사람들끼리 같이 다니는 경향이 있긴 한데, 그래도 학과 내에서 다양한 행사들이 준비되고 있기 때문에 그 행사들에 많이 참여를 한다면 어, 본인이 혼자여도 거기 가서 많은 친구들을 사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이건 제가 작년에 이천이십이 학년도 경제학과 부회장을 해봤어서 어느 정도 알고 있는데, 사실 작은 행사들은 매년 바뀌긴 하지만 고정적으로 보통 하는 행사가 경제인의 밤이라는 행사가 있어요. 십일월쯤에 진행이 되고 교수님이랑 경제학과 출신 학생들이 많이 모여서 일 차적으로는 경제학 관련 강연을 진행을 하고 뭐 이 차적으로는 교수님이랑 학생들이랑 친목을 도모하는 시간을 가집니다.
제 주변 얘기를 들어보면 은행이나 증권, 금융공기업 쪽으로 많이 취업을 하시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많은 경제학과 학우님들이 금융권 회사를 준비하다 보니까 함께 공유하는 정보도 많고 스터디도 같이 진행을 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금융권 취업률이 높아지는 것 같습니다.
주변에도 다들 은행이나 증권사 쪽으로 생각을 하고 있더라고요. 뭐 다른 방향으로도 취업을 많이 하긴 하는데 아무래도 경제학과 하면 생각나는 게 은행이나 증권사 쪽이다 보니까 다들 그렇게 준비하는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아니면 아예 회계사나 세무사가 되기 위해서 자격증 시험을 준비하는 분들도 꽤 있고요. 뭐 자격증 시험을 준비하다가 다른 쪽으로 아예 방, 방향을 틀어버리는 분들도 계셔서 뭐 사실 경제학과 나와서 경제학과 관련 직종으로만 무조건 간다, 이건 아닌 것 같아요. 여기 앞에 계신 분도 경제학과이신데 영상 촬영 지금 하고 계시니까.
경제학과
네. 경제학과는 합리적 선택과 실용성을 배우는 학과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경제적 현상에 관심이 있고 이런 부분을 일상 속에 적용시키는 것에 흥미가 있는 학생들은 저희와 함께 경제학과에서 만나요. 안녕!
경제는 균형, 균형, 균형!
균형, 균형, 균형! 아!
신입생 화이팅입니다.